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 레위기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 다섯 가지의 제사죠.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에 대한 규례를 주시고, 그 다음에 이 팔 장부터는 제사장의 이 제사를 집례하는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이 규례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오늘부터 이제 또 우리가 보게 될 내용은 정결법, 그 중에서도 음식에 관한 규례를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땅에서 나는 것, 뭐 물에서 나는 것, 하늘에서 나는 것, 그 다음에 곤충에 이르기까지 어떠한 것이 부정하고 어떤 것이 정한지 그것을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이 구별이라는 표현이 조금은 색다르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어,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을 수 없는 음식을 하나님이 구별해 주셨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 절을 보시면 모세와 아론 두 사람을 불러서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모세와 아론을 부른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영적으로 또 백성들을 이 현실적으로 치리해야 하는 두 지도자를 함께 부른다는 건 이 먹는 문제는 어떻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적인 지도자와 또 사회적인 지도자가 함께 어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해야 하는 의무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먼저 먹을 만한 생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먹을 수 있는 짐승의 외형과 특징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굽이 갈라져서 쪽발이고 한번 삼킨 음식을 다시 게워내어서 새김질하는 것, 곧 소, 양, 염소 이런 것들이 여기에 속하죠. 그리고 먹지 말아야 할 짐승의 종류도 그 이유와 함께 설명하는데 사 절부터 보시면 나오는데요. 새김질은 하는데 굽이 갈라지지 않은 짐승으로 낙타, 그리고 이제 사반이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 지역에 살던 오소리, 너구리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토끼, 이것들은 이스라엘 자손에게 부정하니까 먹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요, 너희에게 부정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육, 사 절 끝에도 너희에게 부정하고, 오 절 끝에도 너희에게 부정하고, 육 절 끝에도 너희에게 부정하고. 하나님이 처음부터 온 세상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누어서 창조하신 게 아니라는 거죠. 이스라엘, 어, 나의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에게는 이것이 뭐하다는 거예요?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너희에게는 부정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칠 절부터 보시면 또 이 다른 이유로 먹지 말아야 할 짐승, 돼지를 이야기하는데 그 돼지도 팔 절 끝에 뭐라고 합니까? 너희에게 부정하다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어떤 짐승이 문제가 아니라 이 짐승이 당연히 뭐 부정한 짐승, 정한 짐승이라서 먹어야 한다, 먹지 말아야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 짐승을 먹으면 이것이 우리에게 뭐가 된다는 거예요? 부정한 것이 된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구 절부터 보시면 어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원어 성경에서는요, 이 물을요, 강과 바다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물에서 나는 모든 것 가운데 지느러미가 있고 비늘이 있는 물고기는 바다에서 사는 것이든지 강에서 사는 것이든지 무엇이든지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먹지 못할 것도 있어. 지느러미와 비늘이 없는 것은 가증해. 그러니까 먹지도 말고 그 주검도 가증하게 여겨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가증하게 여기다라는 건요, 혐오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늘이 없는 물고기는 뭐 하는 거예요? 이거는 혐오하라는 거예요. 혐오하라는 거예요. 또 이 조류에 대해서도 하나님이요, 동일하게 말씀하시는데요. 여기서는 그냥 짐승의 이름을 말하죠. 가증한 거. 그런 건 독수리, 솔개, 물수리, 말똥가리, 말똥가리 종류, 까마귀 종류, 타조와 타흐마스와 갈매기와 샘의 종류, 올빼미와 가마우지와 부엉이와 흰 올빼미와 사다새와 너새와 황새와 백로 종류와 오디새와 박쥐까지 이거는 먹지 말아라, 가증하게 여겨라 라는 거죠. 곤충에 대해서도 똑같이 이야기하세요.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곤충은 혐오해. 그런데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는 모든 곤충 중에 발에 뛰는 다리가 있어. 땅에서 뛰는 것은 먹어도 된다. 메뚜기, 베짱이, 귀뚜라미, 팥중이 종류는 먹어. 근데 날개가 있고 기어다니는 다른 곤충은 혐오하라. 이건 뭐 하라는 거예요? 가증하게 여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왜, 뭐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지 못할 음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셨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가요, 먹어, 먹을 수 있는 음식과 먹지 못할 음식이요, 여러분 존재합니까? 어, 존재하죠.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생각을 잘 해보세요. 매운 음식이 어, 스트레스도 이 풀고 또 이 사람들의 이 땀도 쭉 빼고 어떤 이 쾌감을 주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어느 날 부모가 그러는 거야. 우리 예슬이가 있는데, 예모가 있는데, 아, 우리 이 자녀가 너 평소에 요즘 스트레스가 되게 심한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청양고추, 막 캡사이신이 잔뜩 들어간 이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풀어라 그러면서요, 이 자녀한테요 그 음식을 주면요, 여러분 그거는요 아무리 맛이 있고 비싼 음식을 준다 해도요, 이 자녀가 먹어야 할 음식입니까? 먹지 말아야 할 음식입니까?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 가증하게 여길 것을 따로 구별하게 하신 것은요, 이 그것들이요 단순히 먹는 것 외에 다른 의미를 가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나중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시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요 한 가지 명령을 하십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들어가서 내, 얘, 이 사람들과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나안 거류민들과 관계를 맺지 말라는 거예요. 다 뭐 하라고요? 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뭐 하라고요? 진멸하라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진멸의 이유는 하나님이 미치광이 전쟁 살인마라 진멸하라는 게 아니죠. 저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저 사람들의 가치관, 저 사람들의 종교관은 뭐예요? 우상에 철저하게 찌들어 있는 삶을 살아간다. 우상에 철저하게 찌들어간 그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에게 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딱 만났을 때 저들을 진멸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 것을 하나님 아셨으니까요. 그대로 그들의 문화에 흡수돼 버려서, 우상을 숭배하는 그 문화에 흡수돼 버려서 뭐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우상숭배에 빠져서 허덕일 것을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제대로 진멸하지 못하니까 나중에 이 사사시대를 보내는 동안에도 마찬가지지만 그 이후에 통일왕국 시대를 지나서 이 분열왕국으로 이어지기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의 종교 체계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를 비롯한 다른 신들도 섬기는 뭐가 돼요? 혼합주의의 이 세대가 되어버리잖아요. 멸망할 때도요, 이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서 멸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것도 섬기는 혼합주의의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멸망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요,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을 나누신 이유는 하나예요. 이 정한 음식, 부정한 음식, 이 부정한 음식이요, 뭘로 쓰이는 거예요? 이러한 이방 종교들의 어떤 제사를 드리는데 필요한 도구들로 쓰이는 거죠. 그리고 그 이방 종교들이, 이방 종교를 믿는 사람들의 뭘로 쓰이는 거예요? 어떠한 음식으로도 쓰이는 거야, 이러한 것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애초에 이런 문화가, 이거 먹는 문화가 있어. 그러면은 이걸 남겨놨어. 그러면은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어? 우리도 이거 먹는데? 쟤들도 이거 먹네? 그러면은 이 종교가 그렇게 나쁜 건가? 자연스럽게 뭐 하는 거야? 여기에 익숙해져서 그냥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택하여 세운 이 나라 이 민족이요, 섞이면 안 되니까, 섞여서 자기의 사명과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하나님은 그러한 모든 음식들을 다 뭐하다고 하신 거예요? 부정하다라고 하신 거예요. 가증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악한 것 근처에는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가지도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얀 옷을 입고요, 하얀 옷을 입고 오늘 짜장면을 먹으러 갑시다 라고요, 자신만만하게 당당하게 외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오늘 짬뽕을 먹읍시다, 라면을 먹읍시다 당당하게 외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저 오늘 까만 옷 입었어요. 아, 짬뽕 시켜 먹죠. 막 짬뽕 먹으면 까만 옷 입은 사람도 여기에 다 뭐가 튀어요? 이게 튀어. 고춧가루가 막 튀어. 국물이 튀어. 티가 안 나요? 자세히 보면 어때요? 다 티가 나. 하얀색 옷을 입으면 더욱 티가 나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거룩한 백성, 순결한 주님의 자녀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가치관에 섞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 백성이라는 순수한 정체성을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데, 여기 이 모든 것들에게 틈을 허용하면서 어 이것도 괜찮아, 저것도 괜찮고 그것도 괜찮네 하는 그런 잘못된 믿음의 형태는 하나님께서 애초에 뭐 하시는 거예요? 차단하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요, 순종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면서요, 왜 순종해야 하는지, 무엇 때문에 순종해야 되는지, 여러분 그런 내적인 질문이 없었겠습니까? 고민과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함으로 매일매일 살아감으로 오늘도 내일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뭐 하는 거예요? 매일매일 확증해 나갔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요, 오늘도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 여러분 이 하루 믿음으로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가운데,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가운데, 받아들일 수 없는 가운데 오늘도 우리가 순종하며 믿음으로 그렇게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각자의 그 한계를 뛰어넘어서, 믿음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칭찬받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도 간절히 축원합니다.